네, 안녕하세요. 이시영입니다. 저는 일리 있는 사랑에서 일리 역할을 맡았는데요.
이제 안드로메다 안 갈 거다. UFO 안 기다릴 거다. 명태랑 결혼할 거다. 친구하면 안 돼요? 아, 선생님도 하고 친구도 하고 나중엔 애인도.
대부분의 사람들은 굉장히 설레이고 수줍고 그런 서툰 첫사랑을 먼저 경험을 하게 되고 또 20대 때 연애를 몇 번 하게 되면서 이렇게 안정적인 사랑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잖아요. 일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어린 나이에 좀 운명적이고 안정적인 그런 희태라는 사람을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되고 그 뒤에 그 첫사랑의 열병 같은 준이라는 인물을 만나게 되면서 굉장히 고민하고 갈등하게 되는 인물이거든요.
아, 몇 살이니? 30은 됐니? 아!
아, 그 프로라면서요. 프로가 하던 일 내팽개치고 집에 가면 잠이 와요?
네, 여보.
감독님께 감사한 게 제가 사실 뭐 모델했던 이미지도 있고 평소에 이미지들이 좀 도시적이고 좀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아닌 뭔가 다른 저의 모습을 봐주셨고 조언들이 너무 다 도움이 되고요. 감독님과 스태프분들 믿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굉장히 따뜻하고 마음 아프고 또 공감하고 누구도 하나 이해가 안 되는 이렇게 인물이 없는 그런 굉장히 일리 있는 드라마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12월 1일 <laughs> 첫 방인데요. 예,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